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육 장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입니다. 그들이 먹을 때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아서 먹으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하시고, 또 잔을 가지사 감사 기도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너희가 다 이것을 마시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백성들인 저와 여러분이 <clears throat> 오월 한 달 동안 순종해야 할 그리스도의 명령은 받아 먹고 마시라입니다. 한번 따라서 해봅시다. 받아 먹고 마시라. 어, 받아 먹고 마시라는 말은 뭘 받아 먹으라는 얘기죠? 예수님이 주시는 떡을 받아 먹어라. 뭘 마시라는 거죠? 예수님이 주시는 그 포도주, 그 잔에 담긴 포도주를 마시라, 이런 말씀이죠. 받아 먹고 마시라는 이 예수님의 명령 안에는 철저함이라고 하는 품성이 어, 들어 있습니다. 철저함의 정의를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합니다. 다 같이 있으면 시작. 일이나 말에서 무시하고 넘어가면 효과를 떨어뜨릴 요소를 아는 것. 어떤 목표가 있는데 어, 그것이 일이든지 말이든지 작든지 크든지 무시하고 넘어가면 그 효과를 떨어뜨리는 요소가 무엇인지를 잘 알고 그런 것들을 빠뜨리지 않고 철저하게 수행해서 목표를 이루는 것을 말합니다. 철저함의 반대말입니다. 시작. 적당주의. 철저함의 반대말은 뭐라고요? 적당하게, 대충, 이런 거죠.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잡히시기 전에 제자들과 함께 성만찬을 이렇게 하십니다. 근데 이 성만찬을 준비하시는데 어떻게 준비하시냐면 매우 아주 철저하게 준비하시고 또 철저하게 성만찬을 거행을 하시고 또 후대에게는 그 성만찬을 또 철저하게 거행하도록 명령을 하십니다. 분명한 사실은 예수님은 하늘 아버지께서 자신에게 맡기신 그 일들을, 그 사역들을 가장 철저하게 행하셨던 모델이십니다. 우리 주님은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맡기신 일을 할 때 예수님처럼 철저하게 해야 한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교훈하고 계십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뜻이 선명하게 드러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떤 일이 있어도 적당히 대충 해서는 안 된다. 적당히 대충하면 하나님의 뜻이 선명하게 드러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받아먹고 마시라는 예수님의 명령이 어떻게 철저함의 품성과 관련이 있는지 살펴보면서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한번 옆에 분들 보시면서 활짝 웃어주시고 그렇게 인사합니다. 말씀을 통해 은혜 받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말씀을 통해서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은 철저하게 하나님의 때에 맞춰서 사역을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clears throat> 하나님의 <clears throat> 그 시간표에 의해서 움직이셨어요. 예수님은 자기가 원하는 시간에 움직이시는 것이 아니라 누구의 시간대에 맞춰서 하나님이 정해주신 그 시간표에 맞춰서 예수님은 사역하셨어요. 예수님은 적당한 날짜에 또 적당한 장소에서 잡히시거나 죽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철저하게 하나님의 그, 그 스케줄에 의해서 예수님은 공생애 사역을 쭉 해오셨다는 사실을 기억하실 필요가 있어요. 하나님의 때에 맞춰서 사역하셨어요. 예수님은 유월절 어린 양으로 죽으셔야 하는 그 사명을 안고 이 땅에 보내심을 분명하게 받으셨습니다. 그런 이유 때문에 예수님은 자주 이런 말씀하셨어요. 내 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못했다. 내 때가 가까이 왔다. 아, 이런 내 때라는 말씀을 많이 하셨어요. 내 때라는 말은 어떤 시간이 있다는 말이죠. 그런데 그 내 때라고 하는 그 시간은 누가 정해주신 시간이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정해주신 시간이에요. 그런 의미에서 우리 요한복음 칠 장 팔 절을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너희는 명절에 올라가라. 내 때가 아직 차지 못하였으니 나는 명절에 아직 올라가지 아니하노라. 아멘. 명절이라 하면 이제 뭐 유월절이나 이런 절기들 있지 않습니까? 그때는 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요. 근데 예수님은 말씀해요. 내 때가 아직 차지 못했다. 그러므로 나는 올라가지 않을 테니까 제자들인 너희가 먼저 올라가거라. 이렇게 말씀해요. 근데 오늘 본문이 들어있는 마태복음 이십육 장 십팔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해요. 함께 읽습니다. 이르시되 성안 아무에게 가서 이르되 선생님 말씀이 내 때 갔으니 내 제자들과 함께 지키겠다 하시더라. 아멘. 여기서 눈여겨볼 문장은 뭡니까? 내 때가 가까이 왔다. 요한복음에서는 내 때가 아직 차지 못했다. 근데 오늘 말씀은 내 때가 가까이 왔으니 라고 말씀해요. 여기서 내 때란 예수님이 정한 때가 아니라 누가 정해주신 때? 하나님 아버지께서 정해주신 때. 이 때를 예수님은 자기의 때로 삼고 사셨다는 말씀이에요. 그때가 어느 때냐? 그때가 어느 때냐면 유월절에 세상죄를 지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때예요. 그때를 예수님은 기다리면서 사셨던 거예요. 예수님은 철저하게 하나님의 때를 생각하면서 사역을 하셨다는 사실을 여러분이 꼭 기억하셔야 돼요. 누구의 때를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때를 생각하면서 그 때를 기억하고 사역을 쭉 하셨어요. 예수님은 유월절에 자신을 어린 양으로 십자가 위에 내놓으실 때가 되었다는 사실을 아시고 그때 비로소 어디로 올라가십니까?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세요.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셔서 유월절이 이제 다가오자 무교절에 성찬을 제정을 하세요. 이 성찬을 제정하시는 것도 그냥 우연히 제정하시는 것이 아니에요. 예수님은 이날이 바로 하늘 아버지가 자기에게 정해주신 때라는 사실을 인식하고 그때에 떡과 잔을 드시고 유월절 어린 양으로 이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왜 예수님은 유월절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을까요? 그때가 누구 때이기 때문에? 하늘 아버지께서 예수님에게 정해주신 때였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님은 하나님이 정해주신 그 유월절, 그 때를 늘 누구 때라고 말씀하셨죠? 내 때라고 말씀했어요. 기억을 하셔야 돼요. 유월절에는 예수님이 어디에서 못 박혀 죽는다고요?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어요. 근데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혀 죽는 그날, 그 때를 하나님이 정해주셨는데 그 때를 누구 때라고 말했다고요? 내 때라. 그 때가 내 때다. 내가 십자가에 못 박혀, 못 박혀 죽을 그때가 내 때다. 그 내 때가 아직 이르지 못했다. 그때가 가까이 왔다. 그러므로 예루살렘에 올라가자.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유월절 그때를 기다리셨고 그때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하나님의 때에 철저하게 집중하셔서 하나님의 때에 구속을 완성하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하나님의 때에 집중하며 살고 있는가 잘 기억하실 필요가 있어요. 중요한 하나님의 때가 있습니다. 그것이 재림이기도 하죠. 재림은 하나님의 때예요. 그러면 우리는 어떠, 어떠해야 되죠? 그 때를 잘 기억하고 그 때가 있을 것을 알고 준비하면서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예배, 기도, 순종, 헌신할 수 있는 그런 시간들, 이것은 우리의 스케줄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간 안에 하나님의 때에 이루어져야 된다는 사실이에요. 여러분이 신앙생활 하다 보면 반드시 그것을 해야 할 때가 있어요. 그 때를 놓치면 안 돼요. 오늘은 주일이니까 반드시 주일을 성수해야 하고 하나님께 예배드려야 할 때예요. 이 때를 등한시하면 이때는 지나가 버리고 말아요. 이때를, 이때를 놓치면 이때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야 할 그 사명을 내가 잃어버린다 이 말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처럼 <clears throat> 하나님의 때를 내 삶의 기준으로 삼고 사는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때에, 때를 늘 집중해서 그 때에 이루어드려야 할 그 사명들이 있다면 잘 이루어드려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 예수님은 철저하게 성만찬에 참여하는 대상을 선정하셨어요. 오늘 본문이 속해 있는 마태복음 이십육 장 십팔 절을 아까 읽었는데 마태복음 이십육 장 십팔 절을 읽어보면 예수님께서 성찬에, 성만찬에 참여할 대상을 정확하게 선정하십니다. 철저하게 대상 선정을 주님이 하세요. 그런 의미에서 한번 십팔 절 말씀을 읽어보도록 합니다. 시작. 이르시되 <clears throat> 유월절을 내 집에서 지키겠다 하시더라 하라 하시니. 아멘. 예수님께서는 지금 유월절을 지키시려고 해요. 그런데 예수님이 말씀해요. 내 제자들과 함께 지키겠다. 누구와 함께 지키겠다? 내 제자들과 함께 지키겠다고 하시면서 유월절에 성만찬을 예수님이 제정하실 때 거기에 참석할 사람을 누구로 딱 한정하시죠? 내 제자로 딱 한정하세요. 예수님은 성만찬 자리에 아무나 오도록 허락하지 않으셨어요. 예수님은, 예수님 곁에는 많은 사람들이 왔어요. 오병이어 기적을 행하실 때는 오천 명이나 장정 오천 명이나 왔어요. 그러면 여자 아이들까지 하면 말할 수 없는 많은 숫자예요. 아무나 오도록 주님은 다 초청하셨어요. 그런데 유월절 만찬 자리에 참석하는 것은 아무나 허락하지 않으셨어요. 철저하게 예수님의 제자들로만 딱 한정을 지으셨어요. 이유가 있어요. 그 이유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성만찬은 아무나 참석할 수 있는 곳이 아니라는 거예요. 성만찬은 어떤 자격을 가진 자가 참여할 수 있을까요? 성만찬은 떡을 떼고 잔을 드는 시간이잖아요. 그러면 어떤 사람이 여기 참석할 수 있어요? 오늘 예수님이 그걸 우리에게 가르치시려고 해요. 예수님에 대해서 분명하게 신앙을 고백한 사람, 그 사람만 떡을 떼고 잔을 드는 성찬에 참여할 수 있다는 사실을 가르치셔요. 예수님은 성만찬을 거행하시기 전에 이미 제자들에게 신앙 고백을 확인하셨어요. 마태복음 십육 장을 읽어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물어보십니다. 지금까지 내가 공생애 생애를 많이 쭉 살아왔는데 사람들이 나에 대해서 누구라고 고백하더냐 이렇게 물어봐요. 예수님이, 예수님의 제자들이 들었던 얘기를 예수님께 이제 말씀하죠. 사람들이 예수님을 향해서 세례 요한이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 예레미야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 뭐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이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고 그렇습니다. 이렇게 사람들의 고백을 전해줘요. 예수님이 들으시고 예수님이 원하시는 고백이 그 군중들 속에 없다는 사실을 아세요. 그리고 나서 예수님께서 누구에게 물어보십니까? 그래, 사람들은 그렇게 말했다 치자. 그러면 나를 따라다니는 나의 제자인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 하느냐라고 물으십니다. 그때 제자의 처음 사도라고 말하는 베드로가 나와서 고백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렇게 고백해요. 한번 오늘 마태복음 십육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 말씀을 나의 고백으로, 나의 복으로 알고 함께 읽고 고백합니다. 시작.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아멘. 여러분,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물었어요. 제자의 대표인 베드로가 말했어요. 주는 그리스도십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바요나, 요나의 아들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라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너, 너에게 알게 하셨구나. 내가 너의 그리스도라고 하는 사실을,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사실을 하늘에 계신 아버지가 너에게 알게 하셨으니 네가 복 있는 사람이다. 이 고백을 확인하셨어요. 이 고백을 베드로만 한 게 아니라 예수님의 제자들이 다 한 거예요. 그 제자들을 어디로 지금 불러들이시는 거죠? 떡을, 떡을 떼고 잔을 드는 성찬의 이들을 초청하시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성찬의 식을 제정하실 때 아무나 불렀다, 아무나 부르지 않았다, 아무나 부르지 않으셨어요. 철저하게 대상을 선별하셨어요. 예수님은 성만찬에 참여할 수 있는 사람을 예수님의 제자들로만 한정했는데 그 제자들의 특징은 무엇이다? 예수님에 대해서 분명히 신앙을 고백했다. 주는 누구라고? 그리스도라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했다. 오늘 교회가 성찬을 거행할 때 가장 중요하게 확인하는 것이 바로 예수님에 대한 신앙 고백입니다. 예수님을 주님으로 믿고 있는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로 믿고 있는가? 이 신앙 고백을 한 사람만 교회는 무엇을 허락하죠? 성찬에 <clears throat> 참여할 수 있는 그 권리를 부여합니다. 그래서 교회는 성찬을 베풀 때 예수님을 나의 구주라고 고백한, 예수님을 나의 구주라고 고백한 세례교인에게만 성찬을 베푸는 것이에요. 세례교인은 왜 세례교인이 되는 거죠? 왜 세례를 베풀죠? 예수님을 나의 주님이라고, 나의 그리스도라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믿고 고백했기 때문에 그 사람에게 교회는 세례를 주었고 그 사람을 세례교인이라 하는 거예요. 예수님에 대한 분명한 신앙 고백을 하고 세례를 받은 그 세례교인에게만 교회는 어떤 권리를 준다고요? 성찬에 참여할 수 있는 그 권리를 부여해요. 그러므로 교회는 아무에게나 성찬을 참여할 수 있게 하지 않아요. 적당하게 대충 당신 참석하고 싶으면 참석하시오. 그럴 수 없어요. 내가 아무리 떡을 들고 있는데 옆에서 손주가 할머니 나 먹고 싶어 해도 줄 수 없는 것이에요. 할아버지 나 그 포도주 나도 한, 뭐, 한, 절대 줄 수 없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에 대해서 나의 그리스도라고 나의 주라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분명하게 신앙을 고백한 사람만 어디에 참석할 수 있다? 이 성만찬에 참여할 수 있다 이 말이에요. 이것을 가르치기 위해서 성만찬의 참석의 대상을 예수님은 오늘 본문에서 철저하게 누구로 국한시키고 있다? 예수님에 대한, 예수님에 대한 신앙 고백을 분명하게 한 제자들로 국한시키고 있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성찬에 참여한다고 하는 것은 영광의 영광 중에 영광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교회가 벌을 내리는, 내릴 때가 있어요. 성도가 어떤 잘못을 했을 때 벌을 내리는 중에 큰 벌이 하나 있어요. 그 벌이 무슨 벌인 줄 아십니까? 따라서 해봐요. 수찬정지. 수찬정지. 수찬정지가 뭐예요? 어, 성찬에 참여하는 것을 못 참석하게 하는 거예요. 금지시키는 거예요. 왜? 죄가 있기 때문에. 그럼, 그러므로 여러분, 성찬에 참여한다는 거 하는 것은 그만큼 큰 거예요. 왜? 그것이 큰, 참석하지 못하는 것이 큰 벌이라면 참석하는 것은 영광 중에 영광이라는 뜻이에요. 여러분, 이유는 다른 데 있잖아요. 여러분, 예수님에 대해서 바르게 신앙을 고백한 예수님의 제자라고 하는 증거가 무엇으로 드러나죠? 성찬에 참여함으로, 떡을 떼고 잔을 들므로 내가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고백한 주님의 누구입니다? 제자입니다. 이 고백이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가 성도에게 어떤 사역을 맡길 때 철저하게 점검하는 게 뭡니까? 우리 당회가 어떤 사역을 임명하겠다. 오늘 유지은 자매를 드러머로 이렇게 이제 우리 임명을 했어요. 그러면 그냥 막 임명할까요? 그러지 않아요. 제일 먼저 당회가 묻는 게 뭘까요? 세례 받았습니까? 이걸 물어요. 세례 받았습니까? 이 말은 예수님을 자기의 구주로 고백할 뿐만 아니라 그 주님을 잘 따르는 사람인가 묻는다 이 말이에요. 교회는 아무에게나 맡기지 않아요. 돈이 많아도 학력이 많아도 명예가 많아도 교회 사역을 안 맡겨요. 누구에게, 누구에게 맡기죠? 예수님에 대해서 분명하게 신앙을 고백하고 세례를 받은 세례 교인에게 사역을 맡겨요. 여러분, 왜 교회는 사역을 맡길 때 다른 것을 따지기 전에 가장 먼저 세례를 받았는지 세례 교인인지를 철저하게 점검하냐 이 말이죠. 예수님에 대해서 신앙 고백을 분명하게 한 구원받은 사람만이 주님을 바르게 섬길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성찬에 참여하는 대상을 선정할 때 적당하게 오고 싶은 사람 와라 그렇게 하시지 않고 철저하게 예수님에 대한 신앙 고백을 분명하게 하는 사람만 성찬에 참여하게 했다. 교회도 이런 철저함이 성찬뿐만 아니라 사역을 맡길 때도 그렇게 준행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로 예수님은 철저하게 <clears throat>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셨어요. 예수님은 하늘 아버지께서 자기 자신에게 맡기신 구속사역을 완성하기 위해서 살을 찢고 피를 흘려서 이게 구속사역을 완성해요. 여러분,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 줄 알았어요. 만세전에 택한 <clears throat> 하나님의 백성들이 모두 구원받기를 원했어요. 그런데 이 세상에는 하나님의 택한 백성을 구원할 자격을 갖춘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근데 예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시면 가능해요. 죄가 없으시니까. 그런데 해야 하는 일이 있어요. 하나님의 택한 백성을 위해서 살을 찢어, 찢겨야 돼요. 피를 흘려야 돼요. 그런데 예수님은 살을 찢고 피를 흘리면서까지 철저하게 순종해서 누구의 뜻을 이루어드렸습니까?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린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떡과 포도주로 유월절 만찬을 진행하시면서 떡의 의미와 잔의 의미를 부여하세요. 그리고 가르쳐 주십니다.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다락방에 앉으셔서 떡을 탁 떼십니다. 떡덩이에서 떡을 떼서 딱 들고 말씀해요. 오늘 본문에도 있어요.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라. 받아 먹으라. 이렇게 하세요. 떡을 탁 들고 이건 그냥 떡이 아니라 내가 찢기는 내 살, 내 몸을 상징하는 거야. 그러므로 성찬에서 떡을 뗄 때마다 기억해야 돼. 내가 너희를 위해서 살을 찢겼다는 사실을. 그리고 그걸 믿음으로 먹어야 돼. 내 죄를 용서하기 위해서 주님이 그 살을 찢겼다는 사실을, 그 몸을 찢으셨다는 사실을 내가 믿습니다는 것을 먹음으로 네가 보여, 보여라. 이 말씀이에요. 그리고 떡을 떼시고 나서 예수님께서 포도주를 잔에 부으시고 그 잔을 들어서 말씀해요. 이것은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라. 그러시면서 말씀해요. 받아 마시라. 그러면서 마셔요. 포도주를 마시면서 생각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나의 죄를 위해서 이렇게 붉은 피를 흘리셨구나. 나의 죄를 위해서 피를 흘리셨다는 사실을 내가 믿기 때문에 믿음으로 먹는 거예요. 먹는다는 말은 믿는다는 뜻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의 뜻인 택한 백성들인 저와 여러분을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떡이 찢겨지듯이 살을 찢으셨습니다. 그리고 잔에 포도주가 부어지듯이 자기의 모든 피를 한 방울도 남기지 않고 다 십자가상에서 흘리셨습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살을 찢고 피를 흘려 죽으심으로 하나님의 뜻에 철저하게 순종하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의 살을 찢고 피를 흘리며 하나님 아버지께 철저하게 순종하시는 것은 우리의 구원을 온전하게 이루어 누구의 뜻을 이루겠다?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이룰 뿐만 아니라 뜻이 이루어지면 누가 기뻐하시죠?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면 누가 기뻐하세요? 하나님이 기뻐하시죠. 그래서 자기의 살을 찢고 자기의 피를 다 흘려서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 하나님의 뜻을 이룰 뿐만 아니라 그 뜻을 이루심으로 말미암아서 누구를 기쁘시게 했다? 하나님 아버지를 기쁘시게 하는 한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기 위해서 철저하게 순종하시되 어떻게? 살을 찢어 순종하시고 피를 흘려 철저하게 순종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했던 것처럼 우리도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기 위해서 살을 찢고 피를 흘리며 순종하는 그런 순종이 있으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런 철저한 순종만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 영광을 우리가 보게 되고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게 할 때 우리가 내 시간을 바치고 물질을 바쳐서 하나님의 뜻 앞에 온전히 순종할 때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서 이루어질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크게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말씀했습니다. 우리 주님은 하나님의 백성인 저와 여러분에게 오늘 명령하십니다. 받아먹고 마시라. 받아먹고 마시라. 이 명령 안에는 철저함이라고 하는 품성이 들어있단 말이에요. 예수님께서 때를 정하실 때도 철저함에, 또 사람을 정하실 때도 철저함으로, 순종을 하실 때도 철저함으로. 그런 의미에서 우리 철저함의 정의를 함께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일이나 말에서 무시하고 넘어가면 효과를 떨어뜨릴 요소를 아는 것. 여러분, 유월절이라고 하는 그 때에 예수님이 죽으셔야 구속의 의미가 있고 효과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내 마음대로 내, 내, 내 날짜에 그냥 내가 정한 날짜에 한다면 구속의 효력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성찬회를 제정하실 때 예수님에 대한 신앙 고백을 분명하게 한 사람들을 참여시킨 것, 시켜야 그 성찬의 의미가 살아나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 예수님께서 살을 찢고 피를 흘려서 철저하게 순종할 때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진 거죠. 대충 순종, 적당하게 순종, 그런 것으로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지 않는 것이죠. 그래서 철저함의 반대말, 우리가 정말 경계해야 될 것이 뭐라고죠? 적당주의. 대충 적당히 하는 것은 우리가 경계해야 돼요. 예수님은 하늘 아버지께서 자신에게 맡기신 일을 가장 철저하게 행하셨던 모델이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철저하게 누구의 때에 맞춰서 사역하셨다? 하나님의 때에. 여러분에게도 하나님의 때가 있을 거란 말이에요. 하나님이 정해주신 시간이 있어요. 그 때를 놓치지 않고 그 시간을 놓치지 않고 순종하는 여러분 되시기 바라고, 예수님은 철저하게 성만찬에 참여하는 대상을 선정하셨어요. 교회도 철저하게 신앙을 검증해서 사역을 맡기고, 그리고 그 사람이 예수님에 대한 분명한 신앙의 고백이 있는가를 확인하고 세례를 주어서 성찬에 참여하게 하는 교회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은 철저하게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기 위해서 자기의 살을 찢겼고 찢었고 자기의 피를 흘렸어요. 너무너무 고통스러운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철저한 순종을 했어요. 이 철저한 순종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었고 그 뜻이 이루어짐으로 누가 기뻐하셨다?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영광을 받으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도 하나님께서 맡기신 일을 할 때 예수님처럼 누구 때에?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이 정해주신 사람들과 함께 하나님의 뜻에 철저하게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려 하나님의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우리 목포교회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지존하신 주님.